네, 오늘은 성삼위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목적 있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62편 5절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를 쫓아나는도다 말씀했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에는 부르짖으라 말씀했죠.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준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월트 디즈니 미키마우스 그 만화 그림은 다 알 것입니다. 한 청년이 정말 그 만화를 그렸는데 그가 제출하는 그 회사마다 퇴짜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실패로 그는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그가 좌절하니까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그가 갈 곳도 없이 이제 나머지 인생을 어떻게 계획하며 또 그림을 그리며 또 다른 회사에다가 이력서를 제출하려고 했을 때 그 목사님은 그 교회에 있는 창고를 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자리를 구할 때까지 거기서 살기로 했는데 그곳에는 너무나 많은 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그것을 다 잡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그 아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계속 만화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린 것은 바로 돌아다니는 쥐였습니다. 그래서 쥐를 그리다 보니까 지금 월트 디즈니 그 미키마우스를 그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용기를 잃지 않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자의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고 그가 비밀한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행하시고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기가 길을 계획할 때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라는 것을 그 청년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청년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왔던 자입니다. 그래서 만화를 그리고 또 실패하고 좌절하고 만화를 그리고 또 실패하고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승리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습니다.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말씀했습니다. 인내하는 자가 그 성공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목적을 이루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하셨습니다.
욥기서 23장 10절에 보면 나의 가는 길은 오직 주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말씀했습니다. 시편 3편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한 청년 월트 디즈니 미키마우스를 그린 이 청년은 갈 곳이 없을 정도로 그는 정말 코너에 몰렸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쥐를 그리기 시작했고 끝까지 성공에 이를 때까지 그는 용기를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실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말씀했습니다. 시편 4편 8절에는 내가 평안히 눕기도 하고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목적 있는 삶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단순해지는 것도 하나님을 믿을 때 복잡하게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좌절에 빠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목적 있는 삶을 살아라. 그리고 나를 의지하여서 승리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춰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영이 땅을 차지하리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의 심은 가지요 나의 손으로 만든 것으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궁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19편 14절에 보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볼 때 일어나는 일들이지요. 오늘 말씀처럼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를 쫓아나는도다 말씀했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도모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인하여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세우리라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다 말씀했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말씀했습니다. 하물며 원수 앞에 정말 쥐가 많아서 잘 수 없는 그곳에서도 이 청년은 지 그림을 그리면서 결국 세계에서 월트 디즈니 미키마우스라는 유명한 그림을 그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로다 말씀했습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적이 있는 삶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일곱 산을 정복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일곱 산을 정복하고 끝까지 승리하여서 정말 그 산 꼭대기에 승리의 깃발을 꽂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도 영원히 정말 살 것을 믿고 영생 복락을 누리시는 하나님 앞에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우리를 소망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라갈 때 우리가 이 한 청년처럼 그 미키마우스를 그리며 상황과 환경 때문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했던 이 청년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주 예수 안에서 목적 있는 삶으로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